아, 오늘 아주 재밌는 발언이 떴습니다. 어제구나. 요런 기사가 떴어요. 윤석열 사드 발언에 주한 중국 대사가 공개 반박을 했다. 캬, 씨발. 판이 커진다. 이 내용이 무엇인고? 얼마 전 윤석열 검찰총장이 중앙일보에서 인터뷰에서 중국 사드 배치 철회를 주장하려면 국경 인근에 배치한 장거리 레이더를 먼저 철수해야 된다. 여러분, 이거 졸라 맞는 소리 아닙니까? 주권국인데 씨발 중국 형님 말만 하면 빌빌빌빌 싸고, 우리는 작은 중국은 큰 산봉우리, 우리는 씨발 중국 산봉우리 밑에 있는 작은 언덕. 중국은 달리는 말, 한국은 씨발 말 궁둥이에 붙은 파리. 이렇게 자국을 비하하는 민주당 새끼들이 병신들이지. 굴욕 외교고. 기억나십니까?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중국 갔었죠? 중국 가서 여섯 개를 혼밥을 했고,
그런데 국빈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 당국자가 아닌 우리 측 인사들과 자주 식사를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가운데서 그냥 이게 이게 분위기 아닙니다. 이게 쳐다보고.
그리고 그때 뭐 했어? 우리 기자단은 중국 경호원한테 처맞기까지 했다. 문제 시, 북경에 있으면서도 북경에 없다라고 개뻥치고 주재회의를 하면서도 문재인 만나주지 않았어.
리 총리는 당초 베이징에 없다며 청와대 오찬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는 베이징에서 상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게 굴욕 외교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윤석열이 뭐라 그랬냐? 사드 배치 철회를 요구하려면 너그 국경에 있는 레이더부터 치우고 지랄해라. 졸라 맞는 소리 아닙니까? 이게 대등한 외교지. 중국은 해안선에 레이더 기지를 설치해서 대한민국 다 들여다보고 있는데 왜 우리는 왜 못 들여다보냐 이거야. 졸라 이게 대등한 외교다. 외교는 대등한 수준에서 출발하는 것이 맞고, 대등하게 논의를 했을 때 우리의 국익에 부합하는 어떤 결론에 도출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근데 졸라 괘씸한 건 무엇이냐? 한국에 와 있는 주한대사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공개적으로 기고문을 보냈다. 윤 전 총장의 중국 레이더 관련 발언을 이해할 수가 없다. 중국 레이더가 한국에 위협이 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이건 무엇이냐? 한국, 한국의 유력한 대권 후보에 대한 공격이다. 이를 조금 더 확장하면 무엇이냐? 중국의 한국 대선 개입이다. 문재인 정권이 사 년 동안 얼마나 씨발 굴종하고 빌빌 싸는 외교를 보여줬으면 이렇게 남의 나라 정치에 개입을 하냔 말이야. 그것도 우리 주한 대사관에 있는 중국 직원이 말이야. 이 말이 안 되는 얘기다. 대한민국을 완전 알로 보지 않으면 이땅 개질할 수 없다. 졸라게 큰 외교 결려고 대한민국이 졸라 우습게 보였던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씨발 이런 문재인을 대깨문 새끼들은 외교왕이라고 추켜 세우고 환장하고 가슴이 벅찬다면서 씨발 지랄병이나 떨고 병신 새끼들. 문재인은 매국노다. 우리의 국부를 외세에 퍼다주고 단지 지 이미지 금치를 위해서 우리 국부를 퍼다준 매국노 새끼다. 그 중에 가장 큰 예가 무엇이야? 미국 가서 역대급 성과를 이루었다면서 개자랑을 했었지. 그거 사실은 뭐야? 바이든이 달라는 거 다 내줬어. 우리 기업에 돈 사조 원을 투자했어. 그 말은 뭐야? 우리 일자리를 미국에다 넘겨줬다는 거야. 그런데 문재인이 받아온 건 뭐냐? 꼴랑 오십만 명. 그것도 군인용. 그리고 유통기한 다 된 짬처리 백신. 그게 다란 말이야. 그리고 미사일 주권을 얻어왔다? 보수 대통령 족가고 있네. 미사일 사거리는 이미 다 풀려있는 상태였단 말이다. 그거는 의미 없는 거야. 기존에 풀려있던 거를 사실상 의미 없는 거를 어떤 대단한 업적을 행한 것처럼 지랄병 떨은 거란 말이야. 그리고 미국과 공동으로 원전 수주 사업을 펼쳤다? 고로 우리나라 원전에 엄청난 수익이 기대된다? 미국 덕분에? 족하지 마라. 대한민국 원전 기술은 세계 일 등이다. 그리고 미국은 원전을 안 지은 지가 삼십 년이 넘었어요. 원전을 안 지은 지가 삼십 년이 넘어서 원전 기술이 사장된 상태다. 미국이 오로지 할 수 있는 거는 항공모함이나 잠수함이 들어가는 소형 원자로밖에 만들지 못한다 이거야. 그런데 미국과 손을 잡고 제삼국의 원전 사업을 진행하겠다? 야, 이거 문재인이 애를 쓴 거야? 바이든이 문재인한테 삥을 뜯은 거야? 우리가 미국을 끼워서 왜 우리의 수익을 나눠줘야 되냔 말이야. 무엇을 얻을 수 있길래? 그리고 무엇보다 압권은 이거지. 최근에 대한민국 선진국, 아 요거 기사 잠깐 보면서 얘기할까요? 한국 선진국 지위 격상, 국제사회 책임도 커졌다. 대한민국은 있죠, 이미 십여 년 전부터, 십수년 전부터 선진국에 부합하는 경제 규모, 그리고 지디피, 기술 수준, 그리고 국민들 교육 수준, 모든 것을 선진국 커트라인을 앞지르고 있었다. 그래서 무역협회에서 유엔 무역개발회의, 그리고 후 기타 등등 여러 단체에서 한국은 선진국에 들어와라, 선진국에 들어와라 한데 한국에서 안 받아들였단 말이야. 왜냐하면은 관세 혜택이란 게 있잖아. 우리는 소규모 수출형 구조란 말이야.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는 수출에 목을 매는 소규모 개방형 구조다. 그래서 수출에 목을 맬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내수시장은 자꾸 수출에 목을 매야 되는 나라 경제 구조란 말이야. 그러면은 관세 수익이라든지 관세 특혜 이거 버릴 수 있어? 이거를 버리면 우리 국내 기업에 그대로 타격이 된다. 선진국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받던 관세 특혜를 우리가 받지 못하게 되고, 우리는 오히려 후진국들에게, 우리를 쫓아오고 있는 개발 주자들에게 관세 특혜를 주면서 얘들 물건 수입해줘야 되는 입장이 됐다 이거야. 그거를 우리한테 무슨 이득이 있어서 선진국 지위가 격상이 돼서 문재인의 업적이라면서 그걸 물고 빨아. 졸라 모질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거기다가 문재인 씹새끼가 지가 신청했대. 난 마지못해 포함된 줄 알았는데 지가 신청했대. 미친 새끼잖아. 지 업적을 만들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팔아먹었다. 이게 국정농단이고 이게 매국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국부를 외세에 넘겼잖아. 이런 게 매국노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매국노 정권이다. 그러니까 아까 윤석열이 그런 말을 한데도 뭐라 그러냐? 민주당 십새끼들 얘기하는 거 봐봐요. 송영길 벼락 공포로 외교 안 돼. 윤석열 사드 발언 때리기. 여러분, 윤석열 사드 발언이 뭐가 잘못됐습니까? 중국이 우리나라를 레이더로 감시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레이더를 치워야 되고 아무 말 못하고 중국이 치우라면 내하고 치우는 것이 외교냐 이거야. 거기에 대등하게 소리 내는 것이 외교고, 그러면서 무언가 서로 간에 이익을 얻어오는 것이 외교지. 중국 형님이 씨발 얘기하면 아우 예 형님 예 형님 사드 빼. 예 형님 예 형님 예 형님. 야 너희 씨발 우리 태양광 패널 받아. 예 형님 예 형님. 야 우리 관세 내려. 예 형님 예 형님. 문재인 정권이 중국과 북한 앞에만 가면 빌빌 싼다. 이런 것이 무슨 외교냔 말이야. 국익을 갖고 와야 외교지. 그런데 대등하게 목소리 낸 윤석열을 두고서 송영길 벼락 공포로 외교가 안 돼. 씨발. 여러분, 정상적인 우리의 상식에서 보편적인 상식에 부합한 것은 민주당일까요? 아니면 윤석열일까요?